당분간 저 시끄러.
전장에 세 마리의 용이 동시에 출현.
너희의 비명이 기대되는걸?
대응해야 합니다.
이번 먹잇감은 최상급인 것 같아.
권역의 힘이 매우 강해졌습니다.
기분 나쁜 거미줄이군요.
정의 반드시.
저쪽에서 무언가 오고 있습니다. 저 녀석이 도망갔군요. 기분 나쁜 녀석이군요. 움직임이 심상치 않으니 빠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저 녀석도 결국 용인입니다. 동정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죠. 여기는 저희가 정리하도록 하죠. 저기 멀리 있는 것은 한 녀석이 들켰군요. 안타깝지만 전황이 기울기 전에 사격을 막아야 합니다.
전황을 수월하게 풀어가려면 보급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스피렌지를 봉인했습니다. 잘하셨어요. 도끼가 사라졌으니 한숨 돌릴.
사력 무력화 지금입니다. 좌표.
바칼의 정예 드래곤 나이트로군. 쉬운 상대는 아니겠어. 놈의 원동력은 고기인 것 같군. 작은 도마뱀이 고기를 주지 못하게 막아라. 기절한 모양이로군.
내 식물들의 안식을 방해하는 녀석들을 용서하지 않.
황무지의 꽃이라 아름다워 보이진 않는. 고기가 시들기 마련이지. 이곳은 당분간 안전하게. 이 꺼림직한 식물들은 우리가 광명 히스마 온다.
바칼에 관심을 돌리지 않는다면 전투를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지휘관을 쓰러뜨렸군. 이것으로 전력을 다듬을 수 있겠어.
광용의 외침이 멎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TMB를 가동시키겠습니다. TMB 예열이 끝.
저들은 전부 돌로 만든 녀석이야. 조심하는 게 좋겠어. 녀석을 쓰러뜨렸군. 이제 지휘관이 퇴각했어. 당분간 이곳은 안전할 거야.
이 추운 곳의 꽃이라니 심상치 않군요.
카사님께 다가갈 순 없어요. 이 모든 걸
바르다의 영향력이 사라졌어요. 이곳의 지휘관이 물러나 번개를 부르는 창이란 박혀있는 창을 조심하세요. 장치를 무력화했어요. 이곳의 하늘이 당분간은 잠잠해질 거예요. 이곳의 지휘관이 물러나 이곳은 이 진동은 조심하세요. 밑에서 옵니다. 조심하세요. 녀석의 공격에
바칼의 시선을 돌리며 세 마리의 용을 처치해야 합니다.
하나가 쓰러졌어요. 이것으로 한기가 한풀 꺾이겠군요.
냉용 제압, 좌표 재설정 완료. 드래곤 슬레이어의 출력이 최대치에 도달했습니다. 발사 신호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떻게든 되었구만.
네 놈들이 연단된 칼날인가?
불의 승, 멎을 때가 왔다.
시험해보도록 하지.
지금입니다. 이터널 플레임 준비. 좌표 재설정 완료. 목표는 홍룡왕, 드래곤 슬레이어 발사. 바칼이 본격적으로 힘을 낼 모양입니다. 준비하세요.
이 정도에 무너지다니 무딘 칼날이로구나. 이것도
약속의 시간이 머지않았군요.
남겨진 자는 쉽게 죽어선 안 된다. 살아남는 것 또한 남겨진 자의 의무니까.